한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한 요 정도 두께, 요 정도 잎 크기면 삶아지고 그러면 조금 그 쪼그라들죠? 아니, 쪼그라드는 게 아니라. 아, 당근도 거의 같은, 어, 크기로 약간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, 어, 갈비탕 끓이듯이, 갈비찜 하듯이 약간 이렇게. 그 다음에 샐러리, 파. 프랑스에서는 푸른 부분을 안 쓰죠. 양파. 양파에는 어, 이거는 정향이라고 하죠. 이걸 뭐라 그러지? 클로브. 이게 약간 소화제 있잖아요. 그 이렇게 환으로 먹는 거. 그런 거와 치과 냄새가 약간 섞이는데 고기 잡내를 많이 잡아줘서요. 이렇게 양파에 박아서 같이 끓일 거고요. 마늘 한 네 톨, 타임, 올리브유, 뭐 파슬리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이렇게 좀 묶어서 그냥 넣기도 하는데 그럴 때 파를 이용하면 되게 좋습니다. 옆구리를 트세요. 그래서 타임을 넣고 마른 타임, 그다음에 올리브 같이 자 이렇게 엮으시면 돼요. 자, 그렇게 해서 물을 이 야채랑 이런 것들이 좀 잠기게끔 낙낙히 부어주세요. 뚜껑을 덮으시고 불을 중불로 하면 사십오 분 정도. 예. 약불로 할 땐 두 시간 반이 가장 좋고요. 중불로 하면 사십오 분 정도. 예. 여기다 버터와 루를 만들기 위한 약한 불에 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밀가루를 붓습니다. 불이 너무 세지면 색깔이 브라운 소스가 되니까 빨리 밀가루를 풀어서 노른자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생크림도 부어서 이쯤에서 육수를 조금씩 조금씩 부어가면서 육수를 넣어서 이렇게 이 풍미가 이제 올라옵니다. 다듬어 놓겠습니다. 이 삶은 파 너무 맛있잖아요. 아, 프랑스에서도 먹어요. 그 파만 삶아서 아주 뭉근하게 기포가 올라오지 않게 계속 그 끓여주는 것이 굉장히 그 관건입니다. 양송이를 준비합니다. 양송이를 먼저 반 정도로만 준비할게요. 자, 어, 버터 십 그램을 먼저 넣게, 넣겠습니다. 자, 레몬즙을 물이 이제 끓기 시작하면 양송이를 집어넣을게요.
물이 계속 나오나 봐, 버섯에서. <laughs> 자, 이제 거의 완벽하게 물이 쫄아들어서 자, 옆에다 좀 덜어 놓겠습니다. 물 조금만 넣을 거야. 양파가 잠길 정도로. 그 다음에 버터 십 그램을 다시 넣고요. 소금 아주 조금. 그 다음에 설탕을 좀 넣겠습니다. 이미 뭐 양파에서 충분히 단맛이 조금 이따 끓으면서 나오기 때문에요. 이게 양파가 너무 커요. 이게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줄 알았으면 참. 불을 줄이시고요. 이제 완성이 된 블랑켓 뽀, 블랑켓 볼을 자, 풍성히 떠주세요. 자, 충분히 담아볼게요. 여기에 약간 첩이를, 첩이야, 첩. 짜잔! Voilà! Blanquette de veau, c'est tout!